수비면 안 한다.
오, 공격.
드디어. 바바바예. 와, 어떻게 남은 두 명이 둘 다 공격을 고를 수가 있지? 진짜 신기한 서버다. 아,
둘, 공격. 내가 라인, 아.
정말 신기한 서버. 추백님 로드호그 가주세요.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근데 쟤 담배 피러 갔잖아요.
아, 공도는 왜 더 안 좋아.
우리 빨리 클랜원 두 명을 모시자요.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부드럽게.
딱 시끄러운 사람 한 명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조금이 튕기진 않겠지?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아, 나간다.
와, 담배를 저렇게 오래 펴?
담배를 씨, 붙여서 피나.
씨가 피나?
느낌 오지?
A 거점을
가까이 오시겠다.
나 너무 앞에 혼자가 있는 것 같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빠르게.
위에 안쪽. 위도우. 아무도 안 와.
치유의 노래.
1.0.
딱 좋아. 페이스 좀 올리자. 신나게 치료해볼까?
루시우.
볼륨업. 따라 움직여. 야, 치료받아.
새로 태어난 것 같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페이스 좀 올리자. 느낌 오지?
다운.
공격받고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짤.
정글 궁.
까비 까비.
우리 팀 한 명 빡쳐서 나갔으면 좋겠다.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샹.
나 들어가게.
볼륨 최대로.
안 바꿔. 아, 진짜 욕 날라간다.
먹었나? 나이스.
이겼다 비트.
조심.
제대로 놀아보자. 느낌 오지?
우리 화물 근데 아무도 안 밀고 있지 않냐?
내가 할게. 앞에 라인 미드라.
이야, 치유의 시간이다. 폭주로 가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 일어나.
하하, 음악의 치유사.
겐지 옆에.
이거 들으면 다 나올걸. 속도 좀 높여볼까? 와우, 소리 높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또 빠르게 할 거예요. 도망갈. 상대방 그 뭐야? 자리야 궁 빠져.
하하, 볼륨을 높여라.
아,
신나게 치료해볼까?
힐 좀 주세요.
위에 너무 많아, 애들.
아, 무시하시면 돼요.
이게 맥크리도 있고.
뒤에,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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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위도우랑 겐지랑 싸우면 겐지 도망감. 2층에 겐지.
석양.
오우, 제대로 놀아보자.
뒤에 석양, 뒤에, 뒤에.
밀어, 밀어, 밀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까비, 까비.
화물을 영웅은 죽지 않아요.
화물 밀면 돼요. 화물 밀면 돼요.
나이스.
오, 가까이 오시겠다.
나이스, 이걸 이겼네.
나이스.
야, 위도우 화면 보고 있었는데 진짜 잘한다.
똥이야?
최고의 플레이.
진짜 잘한다.
조금만 더.
야, 뭐야, 이 위도우는.
솔저, 솔저.
갈고리 있는 솔저?
빨리 하나 줘요. 아, 너무하네.
위도우 76.
<laughs> 위도우
자, 지금까지 로직캐스트 알로직이었습니다.
레벨업.
지금까지 파쿠르 루시우 플레이였습니다.
방금 타이어도 저 피하려고 계속 한 3초 정도 계속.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